아멘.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이십이 절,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어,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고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게고 근심할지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이십일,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어제 우리는 이 오홀로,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오홀라는 예, 히브리어로 여인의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어, 에스겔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은 예, 음녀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음녀의 장막이라는 뜻이고, 이 오홀리바도, 어, 원래는 이 뒤에 바가 붙었으니까 나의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장막, 여호와의 장막인데 예, 음녀의 장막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홀라가 음녀의 장막이라고 하면 오홀리바는 여호와의 장막인데 그것을 아, 형 따라서 오홀라를 따라서 음녀의 장막으로 만들어 버렸다. 이렇게 이 말을 통하여서 이 말의 그 워드 플레이를 하, 사용한 거죠. 이걸 사용해서 아, 이스라엘의 현재 상태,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을 고발하는 것이죠. 그 이십이 절부터는, 오늘 읽은 이십이 절부터는 여호와께서 유다 곧 오홀리바에 내리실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장막을 음녀의 장막으로 만든 이 유다의 죄악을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심판하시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는 그 이유가 있는 것이죠. 유다를 엄하고 혹독하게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것은 다른 백성들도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엄하시고 잔인한 사랑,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것을 알게끔 그렇게 알고, 알고 돌아오도록 하기 위함인 것이죠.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오홀리바 곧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내가 미워하는 내 애인들을 충동하여서 내게 오게 하리니, 내 남편들을 충동해서 내게 오게 하리니. 이, 아, 이십이 절에 나오는 이 내가, 아, 사랑하던 자들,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 이게 애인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은 your lovers. 이 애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은 유다가 의지하고 추종했던 이 앗수르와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들은 앗수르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동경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좋아 보였고, 그리고 또 그들이 강대한 그 나라를 만들고 그 부를 축적하고 그리고 사방 국가들을 정복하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 그들의, 그들의 신을 더 사랑했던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하나님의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름을, 그 이름을 택하신 곳에 둔 그 예루살렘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유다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들은 강대국인 앗수르와 바벨론의 힘을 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우상과 문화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것은 어, 무엇인가를 동경하고 무엇인가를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어, 그 내가 동경하는 그 대상이 무조건 좋아 보이는 것이죠. 나는 나도 모르게 열등감이라는 것이 생기고, 또 그것을 조금이라도 내가 어, 내가 내, 내 안에 그것을 조금이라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는 저절로 어, 우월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열등감과 우월감은 같은 것이에요. 예, 여러분, 다른 것들을 동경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도 같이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은 우상숭배라고 여기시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우상숭배를 견디지 못하시고 질투하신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시겠다. 그런데 그 너희가 사랑했던, 너희가 좋아했던 그들을 통해서, 그들을 들어서 너희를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때도 여러분, 심판이 이와 같을 것이, 이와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가 의지하고 사랑했던 그 보이지 않은 우상들을 들어서 사용할 것입니다. 그들이 남편처럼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돌연 재앙으로 변할 것이고, 이스라엘과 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의 힘을 탐하고 그들을 의지하자 하나님께서 이를 들-, 이들을 들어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에 대해서 응징한 것과 같이, 여러분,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이 동경하고 사람들이 그 선망했던 그 모든 것들을 들어서 이 세상을 흔들 것입니다.
마지막 때 환난과 재앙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마음에 내가 예수 외에 좋아했던 것들을, 하나님 외에 좋아했던 것들을 다 허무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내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씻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홀리바에게 내리실 심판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겠다. 이거는 단순히 어떤 응징하고 처벌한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이것은 유다의 모든 영광을, 영광과 아름다움을 빼앗고 완전히, 어, 완전히 벌거벗은 상태로 완전히 무너뜨리겠다. 그러는 그런 의지를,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지금 우리가 정말 어, 남들이 볼 때 참 좋은 모습들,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진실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심판대에, 여러분의 중심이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잔인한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부끄러운 것이 드러나고 네 음행이 드러나고 네 죄가 드러나리라. 여러분, 우리는 사실은 뭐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지만은 우리의 본성 자체가 우상숭배를 좋아합니다. 그걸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도 벗겨지지 않은 이 우상숭배가 있다고 가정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바짝 그 엎드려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나를 살피셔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제 리더들하고 같이 좀 얘기를 나눴지만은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 때는 심판이 엄청나게 잔인할 것입니다. 은밀히 행했던 모든 우상 숭배들이 백일하에 다 드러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네 집에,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하기 전에 철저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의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돌아와서, 지금 당장 나라는 망하고, 그리고 또 유다는 이제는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운명으로 들어가요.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회개 메시지는, 어, 메시지가 심, 이 선포되는 그 환경은요, 완전히 막장인 거죠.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 돌아오기만 하면, 예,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도 역시 주제가 무엇이냐면은 돌아오라는 것이죠. 기회가 있을 때 돌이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그러니 돌이켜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속히 돌아오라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주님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돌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처음에 우리 정말 그, 아, 육이오 터지고 그리고 소망이 없고 아무런 폐허 속에서, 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그 부르짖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 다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때 그 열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때 그 열정, 그때는 정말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뭐 경제도 성장하고 뭐 볼 게 너무 많잖아요. 케이팝도 그리고 K-culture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고, 요즘에는 여기 조지아 보면은 한국 음식점들이 다 미국 사람들이 와요. 미국 사람들이 와서 이제는 한국 음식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그거 우리가 자랑할 게 많아진 겁니다. 은, 은근히 우리가 한국 사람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던 백성인데 언제부턴가 그 처음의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하시더라. 구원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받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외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 슈브 돌아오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보란듯이 자랑하듯이 살아가는 삶을 꿈꾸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오직 그 여호와의 진노의 날을 대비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준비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 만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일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었던 그 모든 그 하나님께 대해서 간구했던 모든 내용들을 주께서 한 번 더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백성을 사랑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백성을 이 마지막 때에 크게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가 돌아오게 하시고 한국 사회가 아버지 한국 정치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어그러진 상황 가운데 하나님 일하여 주셔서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께서 그 복음의 횃불을 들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까지 쓰임받는 거룩한 민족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